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4월 둘째 주 13일 경마, 토요 경마 총 11개의 경주가 준비된 하루입니다. 이번 주 2주차 경마 상당히 좀 까다로운 경주 많습니다. 신중한 배팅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역시 좀 어렵지만 저와 함께 방송을 보면서 풀어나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2경주, 3경주, 11경주 총 3개 경주를 추천 경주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 1경주부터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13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제마특급 강력하게 최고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 4번 태풍아이즈나 5번 한양누리 등이 따르겠습니다. 바깥쪽에는 10번 카이룸 여자나 1번 미사일 캔디 등이 있는데 이 마필은 나머지 마필 앞에 3마리 마필에 비해선 어느 정도 손색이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미사일 캔디 같은 경우도 1000m의 강점을 보이는 만큼 1300은 다소 힘들어 보이고요. 10번 카이룸 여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필 단거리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보지 않고요. 3번 제마특급 계속해서 꾸준하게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혈통적으로도 장거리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3번 제마특급은 축으로 인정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4번 태풍아이즈, 5번 한양누리 등이 있습니다. 5번 한양누리가 좀 다리가 약해서 좀 공백을 갖고 나왔는데 상태는 나쁘진 않습니다. 또 조교 강도는 끌어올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5번 한양누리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데뷔 전부터 제가 노리고 갔던 마필이고요. 이 마필 공백하고 나왔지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4번 태풍아이즈는 지금 계속해서 관절염이 굉장히 심합니다. 엑스레이 찍어보면 군데군데 그 약간의 어떤 칩 같은 뼛조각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마 쓰는 것 자체가 좀 힘들 정도인데 그래도 그냥 농땡이 안 피우고 어느 정도 성적 내고 있지만 이 마필 전형적으로 모래 맞으면 또 덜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4번 태풍 아이즈보다는 5번 한양누리의 근선 위 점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3번 제마특급, 5번 한양누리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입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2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거의 10만큼 레이스예요. 출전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마필 상태가 굉장히 변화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리고 간 말, 이번 경주 상태가 확실하게 좋아진 말 한 마리 놓고 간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요. 이번 경주는 10번 스피드벨, 4번 빅토리 메이, 3번 티지로즈, 9번 문학스타 등이 인기를 끄는데요. 일단 10번 스피드벨 같은 경우도 줄어든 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또 직전 경주 레이스가 상당히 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약해진 이번 경주는 충분히 입상 가능하고요. 9번 문학치타는 조교 때만 못해요. 라스트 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 경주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4번 빅토리 메이도 12주 만에 나오지만 마필 상태는 문제가 없고요. 직전 경주에는 스타트 등재 빠지면서 후미권까지 밀렸다가 나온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또 이마필 모마 임파서블 툰, 제가 이마필 자마를 위해 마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꼼꼼합니다. 굉장히 빨랐던 마필이에요. 장거리는 안 됐지만 1000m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4번 빅토리 메이까지 가져가는 게 배팅 포인트고요. 3번 티지로즈도 지금 체중이 좀 너무 적게 나가서 체중을 불리느라고 조금 쉬었습니다. 상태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노려가는 말, 뛸 때마다 좀 바뀌기 때문에 거의 10마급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상태 좋아진 말 한 마리 들어가는 게 배팅의 포인트고요. 이번 경주 상태 좋아지면서 발주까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선행까지도 가능한 그런 마필이고요. 상태 좋아진 말 한 마리 놓고 가는데 좀 인기도 좀 밀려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배당까지 가능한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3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2경주에 의해서 3경주까지 추천 경주로 잡게 됐는데요. 상태의 변화 확실한 말 한 마리 있습니다. 또 목장에서 굉장히 좋았던 마필이고 육성조련할 때도 평가가 굉장히 좋았던 마필인데 관절염 때문에 여태까지 성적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상태의 변화 확실하게 보이는 말 한 마리 데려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요. 이번 경주 전체적으로 선행 마필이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마보다는 그 뒷선에서 편하게 갈 수 있는 말 한 마리 데려가는 게 배팅 포인트입니다. 4번 프라임킨, 또 11번 천년의 바람, 5번 골든 앵글, 2번 호크행진곡. 전체적으로 인기마가 다 선행형 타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무리할 가능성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번 호크행진곡도 주행검사 때 완벽하게 여유 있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 마필이 호킹 전형제 마필인데 호킹 자체도 호크윙 자마치고는 굉장히 빠른 마필입니다. 이 마필도 주행검사 때 보였던 걸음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번 호크행진곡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4번 프라임킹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전 경주 외곽 선입권 전개하면서 선전했는데 이번 경주 상태는 좋습니다. 5번 골든앵글은 인기도 상당히 높고 그렇지만 앞에 가야 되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못 간다라면 어느 정도 위험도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인 보폭이나 발걸음 상당히 좋고 이 마필 모마 금빛 유혹은 제가 관리했던 마필인데 이 마필 엑스플로잇 자마입니다. 또 모입으로서 상당히 좋은 그런 마필이고 형제마도 제가 한 마리 행복한 하루란 말을 관리를 했었는데 굉장히 빨랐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5번 골든앵글도 어느 정도 봐줘야 되는데 나머지 마필 11번 천년의 바람은 이번 경주도 좀 약하게 봅니다. 직전 경주 무리하게 선행 갔었는데 이번 경주 앞선 전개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11번 천년의 바람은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요.
일단 이번 경주 4번 프라임킨, 2번 호크킹 두 마리를 좀 세게 보고 있고요. 제가 노리고 가는 말, 목장에서 상당히 좋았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상태 변화 확실해진 말 한 마리 데려가는 게 배팅의 포인트입니다. 일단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이 인기도 밀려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배당까지 충분히 가능한 저희 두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서울 4경주 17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 메이슨, 강력하게 충마로 나와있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이고, 메이슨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스타트 약간 무리해서 앞선 전개 가능했는데 이번 경주는 어떻게 보면 선행까지 가능합니다. 빠른 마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4번 메이슨은 이번 경주 충마로 인정을 하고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1번 풍문으로 계속해서 입상권 언저리에 머무르고 있는 마필인데요. 뒤가 좀 약해요. 지금 슬관절에 오시리가 있기 때문에 뒤에 찾는 힘이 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는 조금 힘들게 보고요. 11번 백색광채도 직전 경주 인코스 최적 전개를 했습니다. 입상권에 실패했지만 직전 경주에 비해서 레이스가 이번 경주 흐름도 약하고 좀 늦고 또 레이스 약하기 때문에 11번 백색광채는 어느 정도 봐줘야 하는 마필이고요. 8번 레인이 직전 경주 4번마가 낙마를 했습니다. 코일러가 낙마하는 바람에 탄력이 죽으면서 최후미권까지 빠졌지만 혈통적으로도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고요. 직전 경주에 보다 레이스가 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4번 메이슨, 8번 레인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고요. 11번 백색광채도 어느 정도 봐줘야 되는 마필입니다. 복병만 한 마리 소개한다면 3번 리얼 강자가 직전 경주 말하고 싸우면서 무리한 전개 펼쳤는데요. 정상적인 전개한다면 이 마필 3번 리얼 강자도 혈통적으로 장거리가 훨씬 더 어울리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인기 마필의 접전 경주에 3번 리얼 강자가 이번 경주 복병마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5경주 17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혼합 4등의 하위권 마필의 접전 경주고요. 5번 에코골드, 9번 이천쌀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5번 에코골드가 직전 경주 무리하게 선행 뺏으면서 입상에 실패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보폭이나 발걸음은 좋고요. 직전 경주보다 훨씬 더 가벼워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5번 에코골드는 이번 경주 강력하게 출마감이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9번 이천쌀도 직전 경주 인코스 전개를 했는데 이 마필은 외곽이 훨씬 더 나은 마필입니다. 흐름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앞선 전개까지 충분히 가능한 9번 이천쌀을 이번 경주 후착마로 가져가는 그런 마필이고요. 4번 청담 타이거는 선행 가는 거하고 선행 안 가는 거하고 차이가 심한데 이번 경주 스타트 빠른 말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앞에 간다라면 4번 청담 타이거 충분히 가능하고요.
3번 라이징 삭스 같은 경우 10주 만에 나오고 또 혈통적으로도 긴 거리가 맞지 않습니다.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봅니다. 복병 한 마리 소개한다면 10번 초랑마가 직전 경주 인코스 체격 전개를 했는데요. 이 마필도 약간 외곽 게이트가 나은 마필입니다. 안쪽이 좀 더 불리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복병마 한 마리 데려간다면 10번 초랑마가 그나마 좀 나아 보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6경주 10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 피렌체 힐 이 마필 강력하게 충마감으로 나와 있고요. 나머지 마필 다 선행형 마필들이 인기마입니다. 1번 파이널 스톰, 12번 에이스 트리플 이 두 마리 마필도 앞선 전개를 해야 되는 마필이고요. 6번 퀸포스 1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선 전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경주 앞선에서 어느 정도 지금 굉장히 좀 무리하게 흐름이 흘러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 전개하는 마필보다는 또 뒤에 갈 수 있는 마필이 상당히 유리한 구조고요. 4번 피렌체힐이 선행, 선입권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4번 피렌체힐 근선이 점치고 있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는 5번 차카차카차 이 마필 직전 경주 머리 들고 또 인코스에서 주행 불량이 왔다 갔다 하고 좀 정신을 못 차렸는데 이 마필 이번 경주 지금 국산 5구로 강군이 됐습니다. 또 조교 때 가는 모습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고배당 노리고 가는 마필은 5번 차카차카차 이번 경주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10번 풀문스카이도 지금 계속해서 1300m 승군전에 뛰었지만 1000m로 줄어든 거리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번 풀문스카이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번 경주는 4번 피렌체힐에 인기마도 인기마지만 5번 차카차카차, 10번 풀문스카이 이 두 마리 마필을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 7경주 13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5번 대군천하 강력하게 충마감으로 나와 있죠. 직전 경주도 3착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착차이가 났었는데 이번 경주 마체도 워낙 크고 상태 좋습니다. 그래서 5번 대군천하 이번 경주 꼭 보시기 바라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2번 더 스파이커는 지금 선행을 가야 되는 마필이고요. 모래 맞으면 좀 덜 뜁니다. 그래서 저는 2번 더 스파이커보다는 3번 문화기너가 직전 경주 코너에서 약간 방해를 받고 좀 무리를 했습니다. 또 스타트가 늦었습니다. 스타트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3번 문화기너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4번 파이트 투데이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라스트 방해만 좀 안 받았으면 그때 2차까지는 충분히 왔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4번 파이트 투데이 이번 경주 후착마로 가져가는 레이스고요. 저는 5번 대군천하에 4번 파이트 투데이, 3번 문화기너 이 두 방 마콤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8경주 1400m 혼합 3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승군전에 임하는 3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9번 라피도쿠스, 7번 청담진이, 2번 골든다이얼, 이 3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3마리 마필 다 승군전에 임하는 그런 마필입니다. 9번 라피도쿠스도 혈통적으로 줄어든 거리가 상당히 좋은 마필인데 이 마필도 모래 맞으면 좀 덜 뛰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부담성이 있고요. 7번 청담진이 지금 8주 만에 나오고 이 골막염 때문에 쉬었지만 조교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앞선 전개 충분히 가능하고요. 스타트 선행 받으면 이 마필도 언제든지 버틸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1000m만 뛰고 바로 1400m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을 충마로 놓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부담성이 있습니다. 이번 골든다이얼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마 다이얼드인 상당히 북미에서 뜨고 있는 혈통이긴 하지만 직전경 2착 승군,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인기 마필 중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한 배팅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요. 인기 마필들끼리 접전 경주지만 저는 이번 경주는 좀 고배당 노리고 가야 되는 그런 레이스로 보고 있습니다. 6번 태패션드, 이 마필 조교 때는 정말 좋아요. 그렇지만 경주 때는 좀 덜 뛰지만 직전 경주도 중간 끌리면서 좀 무리한 전개를 펼쳤는데 편하게만 데려간다면 6번 태패션드 이번 경주 충분히 가능하고요. 5번 장산베어스도 계속해서 장거리를 뛰었습니다. 이 마필 지금 조교할 때 좀 악벽을 보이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주 역시 조교 때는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안토니오 기수 기승이고요. 직전 경주 중간 전개하면서 어느 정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5번 장산베어스를 충마로 놓고 가든지 6번 태패션드를 충마로 놓고 공략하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 구경주 1700m 국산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번 베스트라인, 또 9번 도끼블레이드, 이 두 마리 마필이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 1번 베스트라인 지금 직전 경주 1700m 첫 도전에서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번 경주 1번 게이트에요. 편하게 전개, 선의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1번 베스트라인은 이번 경주 충마로 인정을 하고요. 9번 도끼블레이드 19주만 나옵니다. 또 이 마필 천명증 수술을 했던 그런 마필이에요. 천명증 호흡기 질병인데 장거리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혈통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그래도 공백 갖고 나오고 천명증이 있는 9번 도끼브레이드는 이번 경주 약하게 보고요. 이번 업라이트가 직전 경주 대상 경주에서 스타트 요동하면서 완전히 늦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무리한 전개 펼쳤지만 어느 정도 나온 걸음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1700m 늘어난 거리까지 유리한 2번 업라이트가 이번 경주 후창마입니다. 6번 스트롱러너는 이 마필 좀 부중을 좀 타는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6번 스트롱 러너보다는 2번 업라이트, 1번 베스트라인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충분히 가능하고 3번 에이스켄트도 계속 계속 꾸준하게 지금 입상권 언저리에 머무르고 있는데 이번 경주 상태 좋기 때문에 3번 에이스켄트까지 이번 경주 꼭 봐야 됩니다. 서울 10경주 1900m 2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 금비랑 7번 메갈리오스 두 마리 마필이 근소한 위에 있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는 뭐 1번 스마트파크도 어느 정도 상태도 좋아지고 인기도 끌지만 직전 경주 뭐 라스트 매치 기대면서 졌지만 이 마필 장거리가 뭐 마필한테 절대 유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1번 스마트파크는 이번 경주 좀 약하게 보고요. 2번 예상백승 꾸준하게 지금 입상권에 있는데 이 마필 늘어난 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장거리가 훨씬 더 유리한 그런 마필이고요. 상태는 좋기 때문에 2번 예상백승 어느 정도 봐야 되는 마필입니다. 4번 금비랑은 지금 꾸준하게 상승세에 보이고 있는 마필인데 워낙 마치가 크기 때문에 늘어난 부담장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직전 경주보다 뭐 레이스 흐름도 훨씬 더 늦기 때문에 4번 금비랑 이번 경주 충마로 가져가고요. 이번 경주 7번 메갈리오스 뭐 역시 승군전이지만 레이스가 약하기 때문에 7번 메갈리오스 또 4번 금비랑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고 그 상대 마필은 2번 예상백승이 그나마 좀 나아 보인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11경주 1200m 국산 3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오늘 저의 세 번째 추천 경주고요. 혼전도 굉장히 높습니다. 7번 야호스마트캣, 1번 스톰 라이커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두 마리 마필 다 선행형 마필이고요. 선행 가야지 되는 마필입니다. 1번 스톰 라이커도 무조건 선행 가야 되는 마필이고 7번 야호 스마트캣 3kg 부담량 감량 이점이 있습니다. 직전 경주 부중을 타면서 입상에 실패했고요. 이번 경주 상태는 좋기 때문에 7번 야호 스마트캣이 그나마 근소한 위에 있습니다. 나머지 마필 다 똑같습니다. 뭐 5번 가라가라가, 10번 매직텐, 11번 그레이삭스까지 다 비슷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제가 한 마리 노려가는 말이 있습니다. 일단 7번 야호 스마트캣에 주력하고 당일 컨디션 보고 한두 마리 정도 더 데려갈 생각이고요. 제가 노려가는 말 인기도 상당히 밀려 있습니다. 상당히 고배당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고 직전엔 외곽에서 무리한 경기 펼치면서 입상에 실패했지만 이번 경주 상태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이 정도 레이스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입니다. 7번 야호 스마트캣하고 들어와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가능한 저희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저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